찾을 데가 없었어.
아니, 더울 것 같은데.
따뜻한 옷 입고 와도 추워다.
얼음 불었나?
지금 시즌이야, 이제 시즌.
아빠 밟았다.
아빠 떨어지는 거야?
아니?
안 떨어져? 왜 아빠는 안 떨어져?
아빠는 꼈으니까.
아빠는 꼈어? 차 오니까 손잡고 가자. 여기 어딘지 알아, 소리? 어?
응.
와봤어?
응.
언제? <laughs> 갑자기 저게.
나 집에서 이렇게 높이 뛰었어.
진짜?
어.
어, 엄청 높게 뛴다.
소파에서. 아빠, 아빠. 음, 계단이에요?
에스컬레이터.
계, 이거 계단 같아요.
움직이는 계단이야, 에스컬레이터.
올라가 보자.
어디가?
엄마, 우리 먼저 간다.
앞에 봐야지.
이렇게.
근데 없을 것 같긴 해.
그치, 그냥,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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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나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laughs> 왜 이래? 왜 이래?
그럼 어떡해?
어?
나는
스타필드로 가야 돼.
못 사.
아까 이렇게 했어.
어차피 지금 지나면 새 신발 필요 없어, 굳이.
아니야.
아, 왜? 뭐가?
아, 엄마가 다가왔어.
너 거기 붙어도 아빠 지갑도 안 갖고 와서 아빠 돈 없어. 아빠 넌 아무것도 사줄 수 없어.
아!
왜 안 물어보는 거야?
어.
거기로 거성이에요.
일로 와.
그쪽으로 얼마까?
뛰지 말고.
뛰어!
안 돼, 횡단보도에서 걸어야 돼. 손 들고.
아, 나 여기가 좋아.
아, 여기 좋아해?
우리 아이스크림 먹자.
방금 먹었잖아.
이 아파트요.
어.
우리 여기 자전거 타러 와가지고요.
아. 어, 꽃. 목련? 목련.
여기, 우리 저기 와봤지.
그러니까, 목련. 목련. 핑크색도 예쁘다, 그치? 여기도 엄청 예뻐서 응.
저기요.
응.
하얀색으로.
이거야? 이거? 아니야, 거기 아니야. 거기 구두 신었는데 거기서 뭐 어떡해. 구두 망가져.
난 그래도 괜찮아.
안 괜찮아, 나는.
난 괜찮아.
난 안 괜찮아.
얼굴은.